경례 준비. 여러분 연습 찍니다. 태극 일장 하나. 항상 경계하셔서. 자, 다리가 어떻게 되냐? 옆으로 안 벌어졌잖아. 왼발로 이렇게 된 거야. 가서 둘, 몸속이 말고 앞서인데. 셋, 넷. 누가 떠들어? 자기 차례도 아닌데. 똑바로 앉아있어야지. 사부님, 아, 엉덩이 안녕하고 가르쳐 줬는데. 다섯, 이 손 만들고 여섯. 이 한도량이니까. 자, 저는 손을 저래놓 들어서 여기 내리고 몸에 붙여. 팔꿈치가 사부님 어디 어디도 그걸 봐. 여기 있잖아. 돌려서 여기서 돌려서 막 찌르고 돌리고 맞고 찌르고. 일 장만 하고 나머지는 연속으로 해볼 거야. 이 장, 삼 장, 사 장은. 열하나, 열둘. 미리 얼굴 막을 준비하고 올려서 뒷발 당겨서 막 경기 준비하고 왼쪽으로 몸이 가서 차고 무릎 든다면 찌르는 거야. 앞발을 움직이면 안 돼. 놓자마자 지금 앞석인데 앞석인데 돌아서 맞고 차고 찌르고 발에 맞고 왼발 나가지. 왼발 나가고 아이 바로 관장님 아까 사장했던 한번.